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주 일산 지역에서 가장 넓은 신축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전용 면적이 25평이나 되고 서비스 면적을 확장해서 실면적 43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방 4개 구조의 빌라를 소개했는데 대부분 36평에서 37평 정도의 실면적이라서 방들이 좁은 느낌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은 4개의 방 모두 넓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복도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오른쪽과 왼쪽으로 나뉘는 복도 구조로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도 2개의 방, 왼쪽에도 2개의 방이 있어서 세대 분리가 가능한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이 단지에는 4가지 구조가 있는데요. 분양가도 다양하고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실면적이 가장 넓은 타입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축 빌라보다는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위주로 소개해서 그렇지 저도 예쁜 빌라들 똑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이 빌라의 외관 모습이고요. 제가 서 있는 이곳은 공부상 지하층입니다. 주차는 건물 아래쪽 여기 지하 공간에 할 수도 있고 또 일부분은 제가 서 있는 요 마당에 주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동현관에는 계단이 없고요. 바퀴 달려있는 유아차, 자전거도 편리하게 실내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큰 편인데요. 낮은 쪽에도 버튼이 있는 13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요. 낮은 쪽에도 버튼이 있는 13인승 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1층. 문이 열립니다.
오른쪽 호실과 왼쪽 호실이 구조, 면적 모두 다른데 오른쪽은 아직 공사가 덜 되어 있어요. 나중에 공사가 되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콤 제품 번호키가 달린 방화문을 열면 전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요. 먼저 이 왼쪽에는 키 큰 장으로 따지면 3칸 정도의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 띄움 시공이 되어 있으면 자주 신는 신발은 아래쪽에 살짝 밀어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보통 빌라들 전실이 도장 처리를 하는데요. 여기는 모노타일로 이 전실 인테리어를 했어요. 뒤쪽에 일괄 소등 버튼도 있고요. 여기 문짝이 두 개 있는데 여기는 집안에 있는 실내에 있는 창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발이 많은 분들은 수납장이 3칸밖에 없었기 때문에 여기를 신발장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래쪽을 보여드리면 남는 공간들이 있어서 뭐 골프백 같은 거를 세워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도 예쁘고요. 중문 왼쪽으로도 부츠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 중문이 아주 편리한 중문인데요. 양쪽으로 열고 닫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문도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무거운 짐을 들고 들어가고 나갈 때 아주 편리한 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의 전용 면적은 25평이고 서비스 면적을 확장해서 실사용 면적은 43평 타입으로 현재 파주에서 분양하는 빌라 중에선 가장 넓은 실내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이런 형태로 생긴 전원주택을 소개했는데요. 이 집도 복도 형태로 되어 있어요. 실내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나가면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정말 넓은 주방과 거실 그리고 두 개의 방이 있어요. 오늘 소개할 집은 복층 빌라는 아니지만 세대를 살짝 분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 큰 성인 자녀랑 살아도 이 오른쪽 왼쪽으로 나뉘어서 사생활 보호가 약간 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현관 입구에서 말이 너무 많죠. 이 전실, 이 벽 쪽은 도장이라든지 벽지를 붙이지 않고 바닥재로 많이 사용하는 600에 1200짜리 타일을 시공을 했습니다. 모든 방과 거실에서 온도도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바닥재는 약간 짙은 색상인데요. 강마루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정말 큰 창문이 있고요. 이 오른쪽 소파 뒤쪽에도 세 개의 디자인 창이 있어요. 지금은 커튼이 닫혀 있지만 커튼을 펼친다고 하면 이 햇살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하나의 디자인이 될 것 같습니다. 바닥 색상과 비슷한 나무 팬이 달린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고요. 모든 방 거실 에어컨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 따라서 디귿자로 테라스가 있는데요. 아직 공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제가 나갈 수는 없어요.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샤시는 영림 이중 샤시를 사용을 했네요.
그리고 아일랜드 상판이 정말 큰데요. 한 3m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50평대 아파트 주방에 있는 식탁이랑 비슷한데 오늘은 대가족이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를 식탁 겸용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세대의 냉장고, 김치, 냉장, 냉동고도 기본 옵션이고요. 이 위쪽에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리고 광파 오븐, 밥통자리, 그리고 식기 세척기도 기본 옵션입니다. 메인 주방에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에 1구짜리 인덕션이 있어요. 여기 요리를 데펴가면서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전기 콘센트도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 있는데 이 공간 또한 아주 넓습니다. 제가 아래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면적이라서 겨울철에 여기서 김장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크기의 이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에요. 1등급 귀뚜라미 제품이고 지금 앞쪽 오른쪽에 보이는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낮은 쪽에도 수전이 있고요. 세탁기 연결할 수 있는 곳에 수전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거실과 가까운 쪽에 있는 여기 작은 방이 있는데 이 방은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 그 삼연동 문을 달아준다고 합니다. 그거 안방에 달려 있는데 그것도 여기 달아준다고 하니까 참고 영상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훨씬 더 깔끔하겠죠. 이 방에도 에어컨 달려 있고 여기서 이 넓은 테라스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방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큰데요. 이 방은 앞쪽에 남는 자투리 공간이 있어요. 이걸 만들지 않고 그냥 반듯하게 정사각형 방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이 남는 공간을 그냥 활용을 해서 이렇게 행거를 놓으니까 옷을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를 커튼을 나중에 하나 달면 조금 더 깔끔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온도 조절기 다 각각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열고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에 외출하고 돌아와서 바로 씻을 수 있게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반신욕할 수 있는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에도 3m가 약간 넘는 방이 하나 있는데, 식구가 많은 세대에서는 여기를 다 각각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식구가 적은 분들은 이 방을 서재라든지 뭐 공용 드레스룸 또는 요즘 재택근무하는 분들 많으니까 이 방을 사무실 겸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온도 조절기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면적이 꽤 넓은 편이에요. 안방에는 두 개의 붙박이장, 뭐 드레스룸 정도가 있는데요. 지금 오른쪽, 왼쪽에 옷 수납 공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오른쪽을 먼저 보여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기역자 행거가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제 등 뒤에 있는 드레스룸에는 3연동 중문이 있는데 여기도 문이 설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방에서도 이 옆쪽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문은 요 문이 설치돼요. 미스트 유리가 껴져 있는 요 3연동 문이 다 설치됩니다. 여기 수납 공간이 조금 더 넓죠. 그리고 안방 화장실인데 여기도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파주에서 분양하는, 아마 일산 지역에서도 이 정도 면적의 빌라가 없는 것 같은데요. 실면적만 넓은 게 아니고 전용 면적까지 넓은 빌라입니다. 이 단지에 세 가지 타입이 더 있는데 나중에 공사가 완성되면 차근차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오늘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인근의 인기 현장들, 동종 매물들까지 보여드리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